할렐루야. 네, 지난 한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셨습니까? 예, 장마 소식은 없고 폭염만 이렇게 지속이 되니까 많이 불편하셨죠. 그래도 오늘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시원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의 절반이 지났습니다. 아, 지난 반년 동안 우리에게는 어, 가슴 저미는 그런 아픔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가슴 벅찬 감동과 감사의 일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지난 상반기를 생각해 보면 두 가지 반응이 드실 겁니다. 지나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참 감사합니다. 또 하나는 감사보다는 걱정이 앞섭니다. 아이고, 앞으로 또 절반은 어떻게 살아야 할꼬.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난 육 개월 동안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이유, 그리고 때론 실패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우리 삶에 감사가 있었느냐, 감사가 없었느냐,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얼마나 감사를 품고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맥추절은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유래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 내신 후에 이제 백성들아 나와 함께 잘 살아보자 그러면서 그런 의미로 또한 열매를 맺게 하셨고 첫 곡식, 이 첫 열매로 감사제를 드리도록 명령하신 절기입니다. 사실 이 구약의 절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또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인해 모든 이런 의식들이 다 폐하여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축복의 원리를 발견하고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삶에 적용시켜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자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를 보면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한 해의 첫 열매를 거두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라는 것이 맥추절이고, 하나의, 아, 한 해의 마지막에 추수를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라는 것이 수장절입니다.
그러니까 이 절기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우리의 삶의 그 여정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라는 겁니다. 이 감사가 빠진다면 우리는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마음대로 잘 될 때보다 되지 않을 때가 더 많았습니다. 우리가 기억을 해서 또한 잘 하려고 했지만 기억도 잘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 먹고 또 하나님을 따르기로 이 결정했지만, 결단했지만 그게 쉽지 않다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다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이 어떤 지지대와 같은 것이 뭐냐면 바로 이 절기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절기를 기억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이 자칫 흐려지거나 이 열정이 식어갈 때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타락하고 멸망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귀한 은혜, 그 사랑에 그것을 감사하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에 타락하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칠칠절, 즉 이 맥추절을 기억하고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구 절과 십 절 상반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아멘. 이 칠칠절은 유월절을 지난 후 이 칠 일 곱하기 칠, 그래서 칠칠절입니다. 칠칠 사십구죠. 이 사십구 일이 지나고 그 다음날 오십 일째가 되는 때에 지키던 때가 바로 이 칠칠절입니다. 맥추절입니다. 이렇게 칠칠절은 맥추절, 초실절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면 이 칠칠절, 이 맥추절을 어떻게 기억하고 지켜야 합니까? 첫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아멘. 우리 십 절 말씀을 새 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복을 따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물을 가지고 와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칠칠절을 지키십시오. 아멘.
이처럼 칠칠절, 이 맥추절을 지킬 때 예물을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냥 예물이 아니라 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예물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한번 돌아보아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말 받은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정말 감사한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맥추절은 상반기에 수확한 첫 열매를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는 절기이죠. 여러분, 수고하고 땀을 흘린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풍성하게 열매를 맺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적당한 때에 비가 내려야 되고 햇빛과 공기와 기온과 이 모든 환경 조건이 잘 주어져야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습니다. 물론 반드시 우리의 수고와 땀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이 돌보심이 아니면 이런 좋은 열매를 수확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우리 마음에서 우러러 나오는 그런 열매를 드린다라는 의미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모든 은혜를 인정하고 감사하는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고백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예물이 필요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가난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처럼 부족하십니까? 그런 게 아니라 결국 우리의 진실된 마음, 성실한 자세, 태도를 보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창세기 사 장에 보면 가인과 아벨의 제사 가운데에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 믿음이었다, 바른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시고 계십니까? 또한 어떤 자세로, 어떠한 태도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셨습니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 진실된 그런 고백의 최고의 열매를 통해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경외하는 귀한 맥추 감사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용서와 화해의 기쁨으로 지켜야 합니다. 우리 십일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레위인과 나그네 또한 고아 이 과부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들은 이 사회에서 가장 힘이 없고 약한 자들입니다. 그 누구도 관심 밖에 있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나와 관계가 불편한 사람들, 나와 관계가 무너진 사람들은 쳐다보기도 싫습니다. 그가 어떤 상황에 놓였던 간에 관심을 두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여러분, 우리가 왜 은혜를 받지 못할까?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 은혜 받으십니까? 아유, 은혜 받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안에 왜 은혜가 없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말, 어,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먼저 사랑하고 용서한 다음에, 다음에 예배를 드려라. 그것이 온전한 예배이고 그것이 온전한 예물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 불편한 그런 성도가 있으면 앞에 있거나 뒤에 있거나 옆에 있으면 왠지 그곳에는 쳐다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 사람만 지나가도, 그 사람 그림자만 지나가도 불편하고 은혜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교회 와도 기쁘지 않는 거예요. 행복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 관심을 주지 않는 사람들, 어쩌면 나와 관계가 깨어진 사람들, 불편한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함께 이 절기를 지켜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 말입니다. 나 혼자 개인적으로 은혜 받고 아, 좋은 마음으로 집에 가면 안 됩니까? 여러분, 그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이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기뻐하고 감사할 때 우리의 연약한 신앙은 더욱더 도전받고 더욱더 성장, 성숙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받으시고자 하는 예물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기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화해와 용서와 사랑의 예물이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아직 해결하지 못한 그런 관계를 가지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혹은 여러분 가족 가운데 그런 불편한 가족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화해하게 만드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가 저 십자가만 바라봐도 우리는 불편한 또한 어려운 이 어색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맥추 감사주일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용서와 화해와 이 사랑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기억하고 지켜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런 구원의 역사가 아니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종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으로 계속해서 살았다면 아무리 수고하고 땀을 흘려도 그 수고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과 같은 이 감사의 축제는 전혀 생각하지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과거에 죄와 사망에 놓여서 정말 이 종노릇 하면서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세상살이에 지치고 세상살이에 걱정하고 불편하고 고통과 그 처절함 가운데 단 하루도 기쁨이 없었고 즐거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받게 되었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을 감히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누리며 하루하루 그렇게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사랑받고 우리가 구원받았는데 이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했냐 이 말입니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그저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신 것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하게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사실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고개를 빳빳하게 그렇게 들고 다니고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맥추 감사 주일을 통해서 암울했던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 정말 처절했던 우리의 인생, 그야말로 답도 없었던 우리의 인생을 부르시고 붙들어 주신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기억하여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상반기 육 개월간을 생각해 보면 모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더 크게 얘기해 보세요. 무엇이었습니까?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의 어려웠던 순간도 생각해 보면 우리의 실수 때문입니다. 우리의 잘못 때문이었고, 또한 그 고난도 우리를 더 사랑하셔서 우리의 믿음이 더 단단해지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런 고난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맥추 감사 주일을 맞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지켜 행해야 합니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물의 신앙 고백으로, 또한 용서와 화해와 사랑으로, 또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기억하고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